안녕하세요. 제가 쓴 책 PC정비사 교본, 컴퓨터 조립 및 업그레이드 PC정비사 교본 책을 구입하신 분들을 위한 보충 설명이기도 하고요. 물론 제 책을 구입하지 않으셨더라도 누구든지 보실 수가 있어요. 특히 오늘은 이제 이 SSD 컴퓨터를 켜가지고 끌 때까지 모든 작업은 램에서 이루어진다고 하는 건 대부분 알고 있죠. 램은 RAM, Random Access Memory. 쓰고 지울 수 있지만 전원을 끄면은 바로 기억하고 있던 걸 잃어버리는 휘발성 메모리죠. 그래서 이제 PC로 작업을 할 때는 속도가 빠른 램에서 작업을 하고, 컴퓨터를 꺼버리면은 잊어버리니까 그 저장을 하는 보조기억장치에 저장을 하는데, 보조기억장치는 대부분 자료만 저장하는 용도니까 속도가 좀 느려도 되는 하드디스크에 저장을 한단 말이에요. 아마 이 정도는 좀 컴퓨터 하시는 분들 대부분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 램과 같은 속도로 빠르게 하드디스크를 만들면은 좋은데 아직은 비싸요. 그 SSD라는 게 있어요. Solid State Drive. 그러니까 이 SSD가 램하고 빠른 같은 속도로 작동하는 드라이브인데 아직은 비싸니까 저 같은 경우는 120GB의 램을요 SSD를 사용을 합니다. 지금 여기 탐색기에서 내 문서를 클릭을 했을 때 여기 보면 용량이 쭉 나오잖아요. 그러면 C가 지금 107기가라고 나오는데 지금 120기가입니다. 120기가짜리고 지금 남아있는 게 한 29기가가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C 드라이브가 램 디스크란 말이에요. 이게 SSD라는 것이 램 디스크라고, 램과 같이 빠른 속도로 작동하는 디스크. 이런 하드 디스크는 스핀들 모터가 레코드 판 같이 플래터로 회전시키는 방식이고요. 램이라는 거는 이거 전기적으로 작동하니까 전기의 속도는 얼마입니까? 초속 30만 킬로잖아요. 그러니까 비교 자체가 안 되죠. 그래서 SSD를 쓰는 건데, 물론 요즘은 SSD, 용량 큰 SSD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많지만 제가 오늘 만든 영상은 제 책을 구입하신 분들을 위한 보충 설명이기도 하고 저도 마찬가지고요. PC 정비를 하는 입장에서는 SSD가 적은 그 용량을 사용하는 PC도 많고 아주 비싼 최신의 컴퓨터를 사용하는 사람도 있지만 아직도 좀 오래된 PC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요. 그래서 그 호환성을 생각을 해서 여러 가지 상황을 염두에 둬야 된단 말이에요. PC 정비사는 다른 사람 PC를 수리를 해줘야 되니까요. 그래서 이 120기가짜리 SSD를 저는 사용하는 이유가, 저는 이제 서울에서 수십 년 동안 사업을 하다가 2020년 9월달 여기가 충남 예산군 출렁다리 아시죠? 출렁다리로 유명한 예당호 근처예요. 예당호에 이제 접해 있는 곳인데요. 이게 서울에서 사업을 할 때 이제 가지고 내려온 PC들이 이제 지금도 쓰고 있죠. 서울에 사업을 할 때는 제가 좀 크게 해가지고 컴퓨터가 많았어요. 그러니까 많은 PC에 SSD를 장착을 하려니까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가장 저렴하면서도 최소한도로 이 프로그램을 다 깔아서 사용할 수 있는 용량을 찾다 보니까 120기가짜리를 찾게 됐고, 256이나 뭐 512기가, 1테라 이런 건 비싸니까요. 그것도 컴퓨터 한 대라면야 뭐 내가 혼자 쓰는 것 같으면야 얼마든지 하겠지만 컴퓨터가 많으니까 이제 120기가로 하게 됐고, 120기가에 이렇게 모든 프로그램을 깔다 보니까 남아 용량이 요거밖에 안 돼요. 이게 문제가 된다고요. 이거는 조금 더 설명을 할게요. 컴퓨터를 제 책을 구입하신 분이나 혹은 제 책을 구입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이나, 자, 이걸 먼저 알려드릴게요. 인터넷창 웹브라우저 줄을 하나 띄우시고요. 여기 검색어 입력하는데 말고 여기 주소 입력줄에 한글로 가나출판사.kr까지 입력을 하셔야 돼요. 가나출판사가 여러 군데 있기 때문에 가나출판사.kr을 입력하거나 아니면 kr을 안 치면은 가나출판사.kr을 치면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저는 도메인이 두 개가 있어요. 가나출판사.com을 쳐도 나오는데, 이 com에서는 도메인 forwarding을 제가 안 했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클릭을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냥 가나출판사만 검색했을 때 여기 그냥 가나출판사, 가나출판사 홈페이지, 가나출판사. 어쨌든 제 홈페이지가 검색이 안 될 때는 요걸 보시면 돼요. 여기 여러 가지 저도 처음에 가나출판사라는 이름을 지을 때는 가나다라, 가나다라 알기 쉽게 누구나 기억하기 쉽게 가나출판사라고 지었는데, 짓고 출판사 등록을 하고 보니까 가나출판사가 이렇게 많아요. 그래 여기 있잖아요. 요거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여기서 한 번 더 클릭해 줘야 된다고 그랬어요. 저는 가나출판사.kr과 .com 도메인을 두 개를 다 산 거죠, 제가. 그리고 도메인 forwarding을 해야 되는데 com에는 forwarding을 안 해서 그래요. 그럼 여기다 이렇게 늘 하면은 제 홈페이지가 오시고요. 홈페이지 오실 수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출판사를 클릭하면은 여기 있잖아요. 이게 제가 쓴, 이게 옛날에 쓴 책은 다 안 보이게 했고요. 최근에 쓴 책만 했는데 이렇게 많아요. 저는 책을 쓰는 게 직업이니까. 여기 컴퓨터조립및 업그레이드-PC정비사 교본책하고 여기 유튜브 동영상 편집 및 촬영, 이 두 권은 아주 불티나게 팔립니다. 이게 엄청나게 팔리고요.
자, 여기를 이제 클릭해 가지고 오시면은 요거를 이제 동영상 하단에 이제 링크를 해 놓겠습니다. 이 PC정비사 교본 책이 있고요. 이 책이 잘 팔리는 이유를 제 나름대로 이제 분석을 해 봤어요. 저는 이제 컴퓨터 펜티엄 2 시절까지 컴퓨터 사업을 했었어요. 사실은 IMF 이전이죠. 그러나 이제 지금은 이제 PC에서는 손을 뗐지만 뭐 그렇다고 내가 쓰는 PC나 주변의 PC는 계속 만지니까 손을 뗀 건 아니죠. 그런데 PC 컴퓨터 조립 및 업그레이드 PC정비사 교본 책이 이렇게 많이 팔리는 거를 분석을 해보면은 이게 시중에 좀 특히 코로나19로 좀 어려운 분들이 많잖아요. 어려우니까 PC 정비사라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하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PC 정비를 하시는 분들이 이걸 알아야 된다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 C 드라이브가 지금 120기가짜리 아주 용량이 적은 SSD를 사용을 했고, 거기에다가 모든 프로그램을 다 깔았기 때문에 남은 용량이 얼마 안 돼요. 요 C 드라이브 요렇게 여기 탐색기에서 내 PC를 클릭했을 때 이렇게 파란색이 나와야지, 이게 빨간색이 나오면 경고 표시라고요. 이게 용량이 너무 적으면은 안 돼요. 사람이 밥도 위가 한 80%만 채워야지 100% 꽉 채우거나 110% 채우면은 토하거나 소화가 안 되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디스크도 항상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특히 C 드라이브는 여유가 많이 있어야 돼요. 왜 많이 있어야 되느냐, 이 부분을 설명을 할까요? 일단 시작한 김에 설명을 합시다. 여기서 여기 시작 누르고 제어판을 클릭해서 제어판으로 들어가시면은 여기서 시스템을 클릭하고 여기 오른쪽에 시스템 보호가 있어요. 시스템 보호를 클릭하면은 그러니까 PC가 지극히 정상적일 때, 특히 PC 정비사라면 윈도우를 처음에 install하고 각종 세팅을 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요 C 드라이브가 요게 해제 이렇게 돼 있으면 안 돼요. 이게 설정을 해야 돼요. 해제돼 있으면 이걸 눌러 가지고 구성을 해 주셔야 돼요. 해 주시고 나서 시스템 보호 여기가 설정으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여기 해제돼 있으면 안 돼요. 다른 거는 해제가 필요가 없죠. 다른 거는 C 드라이브가 문제죠. C 드라이브가 망가지면 부팅이 안 되니까. 그래서 반드시 특히 PC 정비사는 맨 처음에 윈도우 설치하고 각종 하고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이 C 드라이브에 요거 복원점 설정 구성을 먼저 해주셔야, 클릭해 가지고 구성을 먼저 해주셔야 되고, 이렇게 구성이 된 데다가 여기다 만들기 클릭하면 여기서 이름은 어떤 이름을 써도 돼요. 영어, 한글, 숫자 아무 걸 다 써도 되고, 예를 들어서 오늘이 12월 23일이다. 그리고 지금 14시 57분이네요. 1457이고 이렇게만 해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유튜브 동영상 업로드 만드는 중, 뭐 이렇게 한글이든 영어든 뭐든지 써도 되고, 이렇게 만들기를 클릭하면은 이 시점으로 지금 이 시간으로 이 복원점이 만들어진다고요. 그러면 이제 이 시점으로 나중에 PC에 문제가 됐을 때 이 시점으로 돌릴 수 있는 복원점이 지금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여기서 시스템 복원을 클릭하면 되는데, 지금 이거는 PC가 부팅이 된 상태란 말이에요. 뭔가 고장이 나서 부팅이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때 어떻게 시스템 복원할 거예요? 윈도우 10과 윈도우 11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시스템 복원을 거의 전문가도 어렵게 만들어 놨어요. 일반인은 거의 복구가 불가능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어쨌든 그 타다면 뭐래요? 어차피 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운영체제밖에 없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 방법은 내가 다음 동영상에 다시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윈도우가 망가져 가지고 부팅이 안 되면 복원할 방법이 없잖아요. 원래 원칙적으로는 그렇게 돼도 컴퓨터를 껐다 켰다 여러 번 하면은 복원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잘 안 돼요. 거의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으로만 해야 복구가 됩니다. 지금 만든 복구점으로 되돌릴 수가 있어요. 바이러스도 프로그램이란 말이에요. 악성 코드도 프로그램이고, 이게 바이러스에 걸렸다든지 악성 코드에 감염이 돼가지고 PC에 이상이 생겼더라도 지금 복원점 만든 지점으로 되돌려 버리면은 바이러스나 악성 코드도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다 없어지고 그 이전으로 돌아간다고요. 그래서 시스템 복원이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여기서 고급을 누르면은 여기 가상 메모리라는 게 있어요. 가상 메모리. 요거를 설정 클릭하시고 또 고급을 클릭하면은 여기에 가상 메모리가 있어요. 여기서 가상 메모리를 누르면은 지금 가상 메모리가 이게 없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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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보통 이렇게 놓고 써도 뭐 큰 문제는 없지만 저는 그래픽 프로그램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지금 저는 유튜브에도 한 2000개 가까운 동영상을 올렸고 프리미어로 작업을 많이 하잖아요. 이게 메모리를 많이 차지한다고요. 자, 저는 이제 시스템에 설치된 램이 지금 8기가밖에 안 돼요. 8기가밖에 안 되는데 포토샵이나 프리미어로 뭔가를 작업하다 보면 80기가 오는 뭐 한 몇백 기가가 될 수가 있어요. 파일 한 개의 용량이. 왜 그러냐면 포토샵이나 프리미어는 작업하는 내내 마우스 한번 클릭한 거 전부, 전부 다 기억을 한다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원본의 용량이 1기가짜리다. 그거를 완성할 때쯤 되면 한 100기가로 늘어난다고요. 모든 것을 기억을 하기 때문에. 그러면은 시스템의 메모리가 8기가밖에 안 되는데 메모리가 부족해서 실행할 수 없습니다 깨르륵 하고 컴퓨터가 그냥 꼴까닥 먹통되는 거죠. 블루 스크린 뜨는 거예요. 그게 paging 파일이 없어서 그래요. 지금 모든 드라이브에 대한 paging 파일 크기 자동 관리에 돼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러면 PC가 알아서 하는데 요거를 꺼버리고 여기 시스템을 관리잖아요. 여기 D도 시스템에서 관리하는 크기 설정해주고 E도 시스템에서 관리하는 크기 설정해주고 드라이브가 많이 있으니까 시스템에서 관리하는 설정해주면은 더 좋다. 이런 걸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저는 이거 임시로 좀 쓰는 거니까 이건 않겠습니다. 또 재부팅 해야 돼. 이걸 하고 나면은. 이 가상 메모리가 paging 파일이고 paging 파일이 왜 중요하냐, 그걸 내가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중요하고요. 시스템 복원점을 했고 요건 제어판을 이제 일단 닫겠습니다. 닫고 여기 C 드라이브에 이제 보통 보면 그리고 문서에다가 무진장 저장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문서에다가. 그러면은 컴퓨터 고장 나가지고 PC 포맷하고 운영체제 다시 깔면 이거 다 날라가잖아요. 데이터. 여기다 저장하면 안 돼요. 여기다 저장을 하고 싶으면은 지금 그걸 설명하는 겁니다. 오늘의 동영상의 목적은 뭐냐? 여기 지금 내 PC가 SSD가 120기가 밖에 안 되니까 용량이 부족해요. 모든 프로그램을 다 깔고 나면 남기는 남지만 이게 많이 남아 있어야 컴퓨터가 빠르고 원활하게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C에 저장되는 파일이 다운로드, 뭐 인터넷에서 뭔가 다운로드 하면 무조건 여기에 저장된다고요. 그 다음에 뭔가 저장하면 내 문서에 저장되죠. 지금 바탕화면에도 막 수많은 여기 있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저장이 된다고요. C 드라이브에. 그래서 요 용량을 많이 차지하는 내 문서나 다운로드 이걸 다른 곳으로 옮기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SSD 용량이 적은 120기가를 가지고도 컴퓨터를 충분히 쓸 수 있어요. 아주 저같이 고차원적인 프로그램을 사용해도 이상이 없어요. 이거를 이제 다른 데로 옮기기 위해서 여기 D로 옮기겠습니다. 예를 들어 여기 이 E 드라이브가 더 많이 남았네요. D. 그래 이렇게 많이 남은 드라이브를 선택하라고요. E 드라이브. E 드라이브를 선택을 하고 폴더를 하나 만들든지 들어가든지 일단 여기서는 이제 설명을 하는 겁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새 폴더 만들기를 해서 내 문서 합시다. 내 문서. 내 문서. 요게 지금 E 드라이브잖아요. E 이렇게 놓으면은 원래 드라이브가 아니고 E 드라이브에 임시로 만들어 놓은 내 문서라는 얘기예요. 내 문서 E. 그 다음에 여기도 또 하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새 폴더를 하는데 이거는 다운로드.
다운로드 2라고 해 놓읍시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다운로드하고 이제 틀리는 거죠. 여기 C 드라이브에 있는 여기 다운로드하고 내 문서하고 그다음에 바탕화면도 여기서 새 폴더를 하나 만들고 여기서 바탕화면하고 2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거 2라는 건 안 써도 되지만 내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알기 쉽게 요거랑 헷갈리잖아요. C 드라이브에 있는 요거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요렇게 옮겨 놓고, 자, 여기 이제 문서를 옮겨 봅시다. 한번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여기서 속성으로 들어가라고요. 속성에 들어가면은 여기에 위치라는 게 있어요. 위치. 지금은 C에 있잖아요. C에 사용자 유저 자기 아이디 나오고, 위치에 들어가면 지금 C 드라이브에 document 안에 문서가 있어요. 지금 이거를 이동을 눌러야 되네. 이동을 클릭하면은 어디로 이동을 할 거냐. 이 드라이브에 여기 해놨잖아요. 내 문서 2. 자, 폴더 선택. 그리고 적용을 클릭하면 이제 내가 내 문서에다가 무진장 저장을 해도 지금 저는 않겠습니다. 저는 임시로 하는 거니까. 지금 여러분은 이렇게 하시라고요. 다운로드도 마찬가지, 내 문서도 마찬가지. 특히 PC 정비 하시면서 다른 사람 PC를 뭐 조립을 해줬던지 수리를 나가 출장 수리를 했던지 이렇게 만지시고 나서 PC 정비를 의뢰하는 분이 돈이 많아 가지고 SSD를 뭐 한 1TB 단다 그러면 상관이 없지만 좀 비용을 적게 해주십시오. 그럴 때 120기가 최소한도로 적은 128기가도 있고 120기가도 있어요. 128기가, 8기가 차이지만 가격 차이가 좀 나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더 싸게 120기가로 한 거고요. 120기가 가져도 충분하니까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옮긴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내 문서에 내가 문서를 무진장 저장을 해도 내 문서에 저장되는 게 아니고 여기 E 드라이브 저장된다고요. 문서의 경로가 바뀌었기 때문에 위치가 이렇게 바꿔주라고요, 이거를. 그래 오늘의 중점은 뭐냐, 여기 마스터 드라이브 SSD, C 드라이브로 사용하는 마스터 드라이브 SSD의 용량을 120기가짜리로 적은 용량을 사용하면서도 저는 뭐 아주 그래픽을 많이 하니까 무거운 프로그램을 많이 돌린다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 뭐 그 다음에 뭐 엑셀 한글 안 쓰는 사람들 거의 없잖아요. 모든 프로그램을 다 깔고도 여기 남은 용량이 적으니까 여기다 이제 내 문서나 다운로드나 이런 데다가 계속 들어가면 이게 이제 빨간색이 된다고. 그러면은 그때부터 컴퓨터가 안 돼요. 계속 느려지다가 느려지다가 마우스도 안 움직이고 어떻게 해요? 껐다 켜도 잘 안 되고 안 되는 거예요. 배가 이제 밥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짜고 난다고 그러죠. 배가 터질 지경이 됐는데 사람이 움직일 수도 없죠. 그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미리 요 내 문서, 문서하고 다운로드 바탕화면 이거를 다른 여기 용량이 제일 많이 남아있는 드라이브로 옮기고, 옮기기 전에 이렇게 폴더를 미리 만들어 놓으시라고요. 여기 내문서, 근데 저는 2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이게 다운로드 2, 바탕화면 2 이렇게 표기를 해놓고 옮기면은 SSD 120기가만 가져도 물론 뭐 저보다 더 훌륭한 사람도 많고 더 많은 프로그램을 쓰는 사람도 많겠지만, 저는 일반적으로 이 컴퓨터를 쓰는 사람 중에서는 저같이 프로그램을 많이 쓰는 사람도 없고 저같이 많은 자료를 쓰는 사람도 없고요. 지금 여기 드라이브가 안 보여서 그렇죠. 드라이브가 10개도 넘어요. 지금 제가 다 꺼놔서 그러죠. 일부러 이게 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뭐 자료가 많은데도 120기가 가지고 충분히 쓰고도 남는다니까요. 그래서 오늘의 중점은 SSD 120기가를 가지고도 윈도우 10, 윈도우 11, 윈도우 7 다 깔고 뭐 필요한 프로그램 다 깔고도 시스템을 아주 원활하게 쌩쌩쌩쌩 돌아가게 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 C 드라이브에 있는 다운로드 문서 바탕화면 등의 폴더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